꽃들이 한창 피어나고 있는데 내 신앙과 우리 인생 삶 가운데도 이런 활짝 핀 개화의 역사들이 있어지길 축원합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시험이라는 단어는 늘 자석처럼 우리를 붙어 다니고 있습니다. 시험거리 없이 살아갔으면 참 좋았을 터이지만 늘 시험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대비하고 있는 것들을 보죠. 신앙생활 역시 행복하고 은혜롭게 즐겁게 했으면 참 좋겠지만 신앙생활의 여정 역시 시험거리들이 곳곳에 지뢰처럼 숨겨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지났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들을 경험을 했던 거죠. 이 벅찬 가슴, 찬양의 가슴을 가지고 이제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근데 그 벅찬 가슴이 며칠 갔는가? 며칠 갔을까요? 3일 갔습니다. 3일. 3일 동안 한참 걸었는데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겨우겨우 물을 찾았는데 그 물은 써서 먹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시험이 단단히 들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홍해 물 때문에 시험이 있었습니다. 물이 너무 많아서 시험이 있는가 하면 이제는 광야에 물이 없어서 물을 마시지 못해서 시험에 들기도 하는 거죠. 물이 많아도 시험, 물이 없어도 시험. 이것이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험에 들었을 때에 바로 나무가지를 잘라서 던짐으로 그 물을 달게 바꾸셨고 그 물을 마심으로써 모든 갈증을 해소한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왜 3일 길 동안에 물을 없이 만드셨고 물을 만나더라도 쓴 물을 가운데 인도해 주시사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려움을 가져다 주셨는가? 왜 고난을 가져다 주셨는가? 이 부분에 집중을 해 보길 원합니다. 바로 우리 인생이 잘 나갈 때는 아무런 문제 없겠지만 시험이 있을 때에 내가 저 밑바닥을 치고 있을 때에 그것을 잘 극복하는 것이 인생의 승리의 비결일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반드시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시험이 반드시 있습니다. 가정 가운데, 직장, 사업장 가운데 시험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 시험을 내가 당할 때마다 넘어지고 엎어지고 쓰러지고 나간다면 정말 고달플 것입니다. 어떤 시험이 오든지 간에 그 시험을 잘 극복하고 승리하는 우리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25절 말씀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시험하실세 말씀하시죠. 이 물이 없어서 광야에서 물이 써서 그들이 당한 이 고난은 하나님이 마련하신 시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죠. 이 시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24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백성이 모세에게 어떻게 합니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왜 시험 들었는가? 광야, 수르 광야 때문에 시험이 들었습니다. 물이 없으므로 시험이 들었습니다. 물이 써서 시험이 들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모세 때문에 시험이 든 거죠. 모세 때문에. 왜 우리를 이곳에 인도했느냐? 인도하려면 물이 좀 있는 곳으로 인도하지 왜 물이 없어서 우리가 죽게 될 지경 길로 인도를 했는가라고 하면서 원망을 하기 시작하죠. 우리의 시험들도 마찬가지 않겠습니까? 인생의 광야 때문에 시험 들기도 하고, 꼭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 때문에 시험 들고, 있기는 있지만 내 손에 쥐지 못해서 시험 들고, 또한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지도자 때문에 시험 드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형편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반응은 모세를 향해서 원망함으로 시험의 그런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해서 모세는 어떻게 이 시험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있는가? 25절 말씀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어떻게 합니까? 부르짖었더니 라고 하고 있죠. 부르짖는 것 무엇을 의미하죠? 기도를 의미하죠. 기도. 동일하게 시험을 만났습니다. 백성들이 광야에서 물이 없으므로 물이 쓰므로 시험을 받았고 모세 때문에 시험을 받았습니다. 모세 역시 동일한 광야에 있었고 물 때문에 힘들어했었고 그다음 백성들이 원망하기 때문에 그도 역시 시험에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험의 조건과 여건이 다 동일한 상황에서 백성은 원망했고 모세는 부르짖었다는 거죠. 시험에 들 때에 우리 입에 무엇을 가질 것인가? 이것이 시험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원망을 내 입에 둘 것인가? 기도를 내 입에 둘 것인가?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에, 내 마음껏 내가 붙들지 못할 때에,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고달프고 힘들 때에, 사람 때문에 상황 때문에 지치고 어려울 때마다 내 입에 원망을 둘 것인가? 내 입에 기도를 둘 것인가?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원망보다 기도를 내 입에 두는 우리 되길 축원합니다.
원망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명히 모세를 향해서 원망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나를 향한 원망이라고 말씀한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시험의 시작은 사람이 아니라 광야가 아니라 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모든 시험에 대해서 원망하기보다 기도하고 부르짖는 삶을 선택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시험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이 시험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다음 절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5절 다시 한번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고 물에 던지라. 그 다음에 26절 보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어떻게 하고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어떻게 하면 지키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물이 쓴 것 때문에, 물이 없는 것 때문에 시험에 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왜 시험을 주셨는가? 또 이 시험을 극복하시는 길이 무엇인가? 그것을 한 단어로 말한다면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이 어떠한 시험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비결임을 믿습니다. 그러면 무엇에 대해서 순종인가? 무엇에 대해서 순종인가? 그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계명대로 살아내는 것이 바로 시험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험을 이길 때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주님, 시험거리가 없어지길 원합니다. 시험거리가 사라지길 원합니다라고 기도를 합니다. 내 돈의 문제 없어지길 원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내가 없는 곳으로 내가 도망가 버릴게요. 내가 봉사다 시험이 들면 주님 내가 봉사 그냥 손 내버릴게요 라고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시험으로부터 도망가든지 시험거리가 사라지든지 아니면 시험의 대상이 없어지든지 바로 그것을 시험을 이기는 기도 제목이라고 하면서 주께 부르짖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시험거리를 없애신 적이 없습니다. 시험의 대상을 치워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 시험거리를 그대로 두신 상황에서 그것을 말씀을 붙들고 순종함으로 감당해 내기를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시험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했는데 왕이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라고 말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절하지 않았습니다. 왕은 그들을 붙들어 매고 왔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 너희가 내 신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 그렇지만 이들은 역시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마지막까지 섬기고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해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바로 우리는 왕의 신상을 우리가 섬기지 않겠습니다. 작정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 있어서의 시험은 풀무불이고 그 다음에 풀무불에 던져라고 명령하고 있는 왕이 그 대상입니다. 분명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구별된 이 세 사람이 시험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 그들을 분명히 도와주셨습니다. 도와주시는데 시험거리였던 풀무불을 치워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풀무불에 던지라고 명령했던 왕의 마음을 바꾸지도 않으셨습니다. 왕의 마음은 더 완곡하게 되었고 7배 풀무불을 뜨겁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을 던져버렸습니다. 시험의 강도가 더 세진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시험의 거리를 없애신 것이 아니라 시험 가운데 인자를 보내시사 인자와 함께 하심으로 그들을 불태우지 않고 타지도 않고 그들을 살려주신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시험거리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거리 한 중앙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함께 느끼면서 경험하면서 이겨나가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셨던 것이죠. 우리는 사람을 피함으로, 사람과 단절함으로, 그 상황을 피함으로, 그 상황을 위해서 외면함으로 시험에서 이겨보고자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수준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바로 시험을 감당할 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처지와 환경이 바뀌지 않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딛고서 일어서길 원하십니다. 바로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붙들고서 어떤 상황이 오든지 간에 그것을 내 삶으로 실천해 나가는 것, 이것이 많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열쇠임을 믿습니다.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을까요? 안 받으셨을까요? 시험을 받으셨죠. 누구에게 시험을 받았습니까? 예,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죠. 마지막에 누구에게 시험 받았습니까? 가룟 유다에게 시험을 받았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마귀가 가룟 유다 속에 쏙 들어가가지고 가룟 유다를 통해서 시험 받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첫 발을 내디딜 때에 시험 받으셨고, 결정적인 순간 십자가를 지기 직전에 시험을 동시에 받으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때에 주님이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을 무엇을 삼으셨는가? 마귀가 세 가지 가지고 시험합니다. 어디서 시험합니까?
광야에서 시험합니다. 무엇 가지고 시험합니까? 먹을 것 가지고 시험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하고 비슷합니다. 광야에서 먹을 것 때문에 시험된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때 예수님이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바로 내뱉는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할렐루야. 두 번째 시험, 세 번째 시험 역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선포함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귀를 이길 만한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이 세상을 활용할 수 있는 이 권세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를 가지고 마귀를 바로 쫓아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마귀의 시험 앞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시험받든지 마귀에게 시험받든지 사람에게 시험받든지 간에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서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 주님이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심히 불어올 때에 어떤 집이 바로 서 있겠느냐? 모래 위에 세운 집은 쓰러짐이 심할 것이다. 그렇지만 반석 위에 세운 집은 그대로 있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시험을 말씀하신 것이죠. 풍파와 파도와 바람이 불어올 때에 내가 견고하게 설 것인가 아니면 부서짐이 심할 것인가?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 말을 듣고 어떻게 하는 자? 말씀을 그대로 행하는 자, 실천하는 자는 반석 위에 세운 사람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반석 위에 서는 것이고 반석 위에 설 때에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이기게 합니다. 사람을 극복하기보다 상황을 피하기보다 말씀 안에 붙들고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그렇죠. 빛이 있으심에 빛이 있었고 하늘과 땅을 가르시고 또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채우시지 않았습니까? 이 창조의 세계가 죄로 말미암아 파괴되었습니다. 주님은 이 파괴된 세상을 다시 치료하시며 고쳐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하나님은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빛으로 보내셨습니다. 이때에 나오는 단어가 무엇이죠? 태초에 무엇이 계시니라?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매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말씀이 우리를 살리신다고 말씀합니다. 천지 창조 때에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구속하시는 그 사역에 있어서도 말씀으로 사역을 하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세상은 말씀으로 지음받았고 말씀으로 운행되어지며 말씀의 진리 가운데 있을 때에 통치받을 때에 이 세상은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말씀으로 지음을 받았고 말씀 가운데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때에 이 어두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말씀이 창조의 능력이며 말씀이 구속의 능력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일어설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람의 문제, 돈의 문제, 건강의 문제, 모든 관계의 문제가 있을지라도 우리 말씀 붙들고 씨름하면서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자, 그는 세상에서 우뚝 서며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한국교회가 지금 많이 욕을 얻어먹고 있고 여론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의 살 길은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만을 붙들고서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길교회 살 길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에 가라면 가고, 말씀에 서라면 서고, 말씀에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심으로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고 이 말씀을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 내가 그들을 테스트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이 마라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로 순종의 삶을 가르치기를 원하셨고 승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인생에 마라 같은 쓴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발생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마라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만이 마라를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험을 받을 때에 입에 원망을 두었습니다. 모세는 입에 부르짖음 기도를 두었습니다. 왜 원망을 두었을까? 하나님을 제대로 신뢰하지 못해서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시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끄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 길도 있고 살 길도 있는데 살 길을 믿지 못했던 거죠. 그냥 죽을 것만 같다, 실패할 것만 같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의 시험이 단단히 들어서 원망과 불평을 내뱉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마라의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신뢰할 것을, 나를 믿을 것을 주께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첫 번째, 26절 마지막 부분 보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말씀하고 계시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히브리어로 보면 여호와 라파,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그래서 라파라는 단어는 고치다, 치료하다, 건강하게 하다, 무너진 단을 수축하다, 또는 원상태로 복구하다, 소금물을 소금기 없는 담수로 변화시키는 것 등을 라파라고 구약에 있어서는 표현을 하고 있고요. 말라기 4장 2절 말씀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치료하는 광선, 바로 라파의 광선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추시겠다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래서 나음이라는 단어는 라파라는 단어입니다. 라파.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신 분이십니다. 치료의 방법은 무엇인가? 바로 독생자이신 아들을 찌르심으로, 그를 찌르심으로 그가 아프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상처를 낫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아픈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마음의 아픈 부분들이 있고요, 우리 몸의 아픈 부분들이 있고 인생의 아픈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가도 가도 이 아픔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이 모든 아픔의 근원은 죄의 문제죠. 우리의 연약함의 문제고 우리의 바로 부족한 부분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마음이 상하시고 몸이 찢겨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미 찢김 받은 마음이 상한 우리를 치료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치료하실 것입니다. 그분의 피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를 새롭게 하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이 나를 붙들어서 힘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마라의 쓴 물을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가 나를 치료하시는 여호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나가는 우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사야 58장 7절 말씀 보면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겠다 말씀하시죠. 네 치료가 급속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치료 역시 여호와 라파죠. 그러면 누구에게 이르는가? 58장 7절 말씀 보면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치료의 속도가 다르다는 거죠. 급속한 치료는 어떤 자에게 임하는가? 양식을 나누어주는 사람에게, 유리하며 빈민하는 자에게, 빈민을 집에 들이는 자에게, 헐벗은 자를 입히는 자에게, 골육, 바로 우리의 피부치를 피하지 않고 외면치 않고 그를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도와주는 자에게 이런 급속한 치유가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누군가를 치료해주고 누군가를 도와줄 때에 주님은 우리를 치료하시고 더 빨리 도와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병은 없습니다. 하지만 고치지 않는 병은 있습니다.
고치지 못할 병은 없지만 고치지 않는 병은 있습니다. 바울은 육신의 가시로 말미암아 평생 고생했지만 그가 죽을 때까지 육신의 가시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는가? 육신의 가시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것이 통로가 돼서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부어주시길 원하셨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치료하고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사도의 육신의 이 질병의 문제만큼은 해결하지 않은 채 도리어 이 연약한 바울이 늘 겸손하도록 늘 무릎 꿇도록 만드셔가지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주님은 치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또 다른 섭리가 내 몸을 통해서 이루길 원하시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찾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고 내 직장 사업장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고 내 자녀의 문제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것이 즉시 즉시 치료되지 아니하고 회복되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신 분이시고 선하신 분이시고 나를 위하신 분이시고 시험을 이겨나갈 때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늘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가는 우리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 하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27절 시작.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마라에서 고생을 참 많이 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다음에 어떤 지역으로 인도받습니까? 엘림이라는 곳으로 인도를 받습니다. 엘림에는 샘이 12개나 있었고 그 다음에 종려나무가 70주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 장막을 치고서 마음껏 마시고 쉬고 안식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마라의 그런 부분도 있지만 엘림의 부분도 예비된 줄 믿습니다. 마라만 있다면 소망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반드시 마라를 지나서 엘림에 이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시편 23편 다윗의 고백입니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지만 다윗은 그 전에 무엇을 통과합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 때에 하나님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시편 84편에 보면 시온의 대로, 바로 하나님의 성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전에 이르기 전에 시온의 대로로 가야 되는데 바로 그 가는과 동시에 반드시 거쳐야 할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 골짜기의 이름이 무엇이죠?
눈물의 골짜기, 바카 골짜기, 눈물의 골짜기를 지난 이후에 시온의 대로에 이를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 말씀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에 너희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영광에 동참하길 원하느냐? 먼저 무엇에 동참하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은 고난 가운데 있고 고난 이후에 영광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고난 없이 영광이 없습니다. 고난 없이 영광이 없습니다. 마라 없이 엘림은 없습니다. 엘림을 맛보길 원하십니까? 영광 맛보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마라를 감당하고 우리의 고난을 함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난이 길수록 영광이 길 것입니다. 고난이 클수록 영광이 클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현재의 고난을 우리가 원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또 우리는 공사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시험을 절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관계의 문제, 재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또 내 신앙의 문제, 교회에서의 봉사와 헌신의 문제 가운데 늘 시험거리가 도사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험의 시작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마귀가 시험했던, 사람을 통해서 시험했던 간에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그 시험은 없습니다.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며 훈련받기를 원합니다. 시험 당할 때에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부르짖길 원합니다. 시험 당할 때에 시험을 피하기보다는 말씀을 가지고 순종함으로 그 시험을 딛고서 일어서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엘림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신뢰함으로 우리 모든 인생의 역경들을, 문제들을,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나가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